안녕하세요. 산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5월 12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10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1번은 단엽 같은 서입니다. 변이 아주 좋고요. 단엽이라 해도 될 만큼 변이 아주 좋은 서. 서로 올라와서 서반으로 남는 개체라고 그러는데 지금 현재 모촉에는 서성만 보이고요. 무광에 단엽 같은 서성만 보이고, 신화에는 서반같이 서로 들어있네요. 성장을 해봐야 알겠지만 확실히 잘 모르겠고요. 지금 현재는 단엽성 서입니다. 1번에 단엽성 서 두 촉이고요. 2번에는 단엽 같은 변이 아주 좋은 단엽 같은 편입니다. 아주 변이 굉장히 높고요. 육질도 있고 신화도 멋지게 둥글둥글하니 들어 올라오는 단엽성 입변입니다. 아주 예쁘고요. 두 촉입니다. 3번에는 산반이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변이 좋은 곳에 산반 무늬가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는 변산반, 산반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산반 무늬 모촉서부터 후육질에 전면으로 산반 무늬 거의 전면이다시피 잘 들어있는 산반이고요. 3번에 산반 두 촉, 아주 예쁜 산반입니다. 4번에는 산반 소심입니다. 산반 소심, 산반이 살짝 들어 올라와서 소멸되는 개체고요. 아주 화형과 무늬 아주 좋은 산반 소심입니다.
세 촉에 신화 한 대입니다. 5번에는 홍옥입니다. 화형이 원판에 가까운 주홍화 홍옥이고요. 색감과 화형 아주 좋습니다. 홍옥 4촉이고요. 아주 멋진 화형 좋은 주홍화입니다. 6번에는 산반입니다. 산반 아주 예쁜 산반이고요. 이렇게 멋진 산반, 아주 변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변이 아주 좋은 산반이고요. 전면으로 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변 좋은 산반, 6번에 변 좋은 산반 한 촉이고요. 7번에는 중투인데 좀 특이 중투입니다. 서반 중투 같기도 하고 서반 중투 같아요. 좀 기부 쪽에 서반 무늬가 이렇게 들어있죠. 서반 중투. 좀 특이 중투입니다. 아주 예쁜 서반 중투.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서반 중투 한쪽에 신화 한 대입니다. 8번에는 황서입니다. 변이 아주 좋은 황서고요. 짤막한 변에 유달산 사촌 같은 황서입니다. 아주 짤막한 변에 아주 예쁜 황서고요. 아주 예쁩니다. 황서 두 촉입니다. 두 촉. 9번에는 홍송입니다. 홍송, 홍화소심 홍송이고요. 두 촉에 신화한데 어제 올렸는데 가격이나 했습니다. 홍송 아주 화형과 색감 아주 좋은 이예품 홍화소심입니다. 아주 예쁜 홍화소심. 10번에는 돈암소입니다. 산반소심 돈암소. 자기 아주 좋죠. 세 촉입니다. 신화 포함 세 촉이고요. 자기 너무너무 좋습니다. 돈암소. 잘하면 내년에 꽃도 볼 수 있을 것 같은 돈암소입니다. 산반소심 돈암소. 화형이 정말 좋죠. 세 촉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소개는 해드렸고요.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리겠습니다. 1번에 단엽 같은 황서입니다. 아주 변이 후육질로, 무광의 후육질로 아주 좋고요. 입에 지금 서성이 이렇게 있죠. 둥글둥글한 단엽이라 해도 될 만큼 둥글둥글한 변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그리고 변이 완전 후육질이고요. 신화에는 서로 아주 멋지게 올라오고요. 1번에 단엽 같은 황서입니다. 두 촉이고요. 신화 포함 두 촉. 신화가 멋지게 서로 맑은 서로 이렇게 올라오죠. 무광의 황서 아주 변이 좋습니다. 단엽 같은 변이고요. 1번에 단엽성 서 두 촉, 10에서 5, 0.8, 15만원입니다. 아주 예쁜 단엽성입니다. 변이 아주 좋습니다. 이번에도 변이 아주 좋은 단엽성 입변입니다. 단엽이라 해도 될 만큼 아주 무광의 멋진 종자고요. 꼭 단엽 같아요. 신화도 단엽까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무광에 둥글둥글한 엽성으로요.
2번에 단엽 같은 입변입니다. 두 촉이고요. 아주 예쁜 입변. 10에서 4, 1.0, 13만원입니다. 아주 예쁜, 단엽이라 해도 될 만큼 1, 2번은 정말 변이 좋습니다. 2번에 13만원입니다. 3번에는 산반이 너무 깊게 아주 잘 들어있는 입엽성 산반이고요. 후육질로 무광의 산반입니다. 아주 예쁜 종자고요. 이렇게 산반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산반 그냥 너무 잘 들어있어서 멀리서 봐도 화려합니다. 산반무늬 화려하고요. 변도 완전 후육질입니다. 3번에 산반이고요. 산반 두 촉입니다. 산반 무늬 이렇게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3번에 산반 두 촉 13에서 0.6, 6만원입니다. 아주 화려한 산반이고요. 저렴하니, 이거는 진짜 나름대로 저렴하게 올렸고요. 너무 예쁜 종자입니다. 3번에 6만원입니다. 4번에는 산반 소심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산반 소심이고요. 산반 무늬가 살짝 올라와서 소멸되는 개체로 산반 소심 화형과 산반 무늬 아주 좋습니다. 전면으로 산반 하나가 잘 들어있고 거기에다가 소심이 들어있는 이 예품이고요. 작다 아주 좋습니다. 내년쯤에는 꽃대를 달지 않을까 싶어요. 저기 벌브도 잘 연그렀고요. 4번에 산반 소심 세 쪽에 신한대고요. 16에서 0.6, 13만원입니다. 아주 예쁜 산반 소심입니다. 5번에는 홍옥입니다. 주홍화 홍옥이고요. 화형과 색감 아주 좋고요. 원판에 가까운 홍옥입니다. 4촉이고요. 14에서 0.6, 7만원입니다. 아주 예쁜 홍옥. 6번에는 산반인데 아주 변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전면으로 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화려한 산반입니다. 후육질입니다. 엽성이 아주 좋고요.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산반 한 촉입니다.
6번에 산반 한 촉, 7에서 0.6, 7만원입니다. 7번에는 서반중투 같습니다. 서반중투, 중투문이 아주 잘 들어있죠. 좀 특이 개체 서반중투고요. 이렇게 중투문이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잘 들어있고 기본적으로 서반이 들어있습니다. 좀 특이 개체죠. 전면 서산반 같기도 한데 좀 중투무늬가 또 들어있어서요. 신화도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7번에 귀한 개체 같아요. 종자가 좀 특이 개체라 서반 중투 같기도 하고 서산반 중투 같기도 하고 헷갈리네요. 7번에 서반 중투 신화 포함 두 촉이고요. 17에서 0.7, 6만원입니다. 이거는 좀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8번에는 황서입니다. 아주 예쁜 변이 아주 좋은 황서고요. 나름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짤막한 변의 황서고요. 잎도 아주 단단합니다. 이렇게 황서. 8번에 황서 두 촉이고요. 아주 예쁜 서입니다. 변이 아주 좋고요. 입변서 두 촉 9에서 8, 0.7, 5만원입니다. 9번에는 홍송입니다. 홍화소심 홍송이죠. 그냥 주홍소심하고는 또 다른 홍화소심 홍송. 정말 화형도 좋고 색감 아주 좋습니다. 홍송 두 촉에 신화 안 되고요. 16에서 0.6, 12만원입니다. 10번에는 산반소심 돈암소입니다. 먼저 4번의 산반소심하고는 또 다른 돈암소 산반소심이죠. 화형이 정말 좋고요. 세 촉입니다. 작도 아주 좋고요. 작이 아주 좋습니다. 세 촉. 돈암소 세 촉 산반소심입니다. 20에서 15, 0.9, 0.8, 10만원, 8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소개는 다 해드렸고요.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부터 뿌리. 1번에 단엽성 서, 아주 뿌리 좋습니다. 뿌리 최상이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변도 좋고 무늬도 좋고 아주 단엽이라 해도 될 만큼 변이 아주 좋은 서입니다. 무광의 단엽서, 단엽이라 해도 될 만큼 그렇게 멋진 종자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1번에 단엽성 서 15만원입니다. 아주 예쁜 단엽성 서고요. 2번에는 단엽이라 해도 될 만큼 예쁜 단엽성 변입니다. 이렇게. 뿌리는 현재 짧은 뿌리 포함 5가닥이네요. 5가닥이고 신화가 이제 올라와서 아직 자마는 없고요. 신화가 성장을 못해서 이렇게 둥글둥글한 단엽성 입변. 이것도 단엽이라 해도 될 만큼 아주 예쁜 입변이고요. 뿌리, 짧은 뿌리 포함 5가닥입니다. 2번에 단엽성 입변 두 촉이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13만원입니다. 3번에는 산반이 아주 좋고요. 변도 아주 좋습니다. 나름대로 저렴하게 올렸고요. 신화 이렇게 달려있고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변이 아주 좋은 산반입니다. 아주 예쁜 산반, 전면으로 산반 무늬 거의 다 잘 들다시피 하고요. 막 이렇게 후육질로 변이 아주 좋습니다. 산반 무늬도 아주 좋고요. 3번에 산반, 예쁜 산반 두 촉에 신화 한 대 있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3번에 6만원. 4번에 산반 소심, 산반 소심이고요. 산반 무늬가 살짝 이렇게 들어있죠. 아주 세 촉에 신화 한 대고요. 또 신화 또 달려 있습니다. 아주 우량화로 달려 있죠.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잘하면 내년에 꽃도 볼 수 있을 정도로 자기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벌브가 다 잘 연걸어 가지고요. 세 쪽 다 연걸었습니다. 근데다가 또 신화 있죠. 또 신화 또 달려 있죠. 뿌리 최상입니다. 산반 소심, 화형이 좋은 전면 산반 소심입니다. 전면으로 산반 소심이 아주 잘 들어있고요. 4번에 총 신화 포함 4촉이고요. 또 신화 또 달려 있습니다. 13만원입니다. 5번에는 홍옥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홍옥이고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자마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뿌리는 괜찮고요. 뿌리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홍옥 4촉에 자마 안 돼 있고요. 뿌리는 이렇고요. 홍옥 7만원입니다. 홍옥 주홍화 홍옥이죠. 화형과 색감 아주 좋은 홍옥 7만원이고요. 6번에는 산반입니다. 아주 예쁜 산반이고요. 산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전면으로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고요. 뿌리 이렇습니다. 그리고 속껍질을 다 벗겨버렸네요. 자마가 이렇게 달려있네요. 옆에 자마 보이시죠? 자마 달려있고요. 뿌리가 짧은 뿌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닥이나 되네요. 여섯 가닥이고요. 자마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양쪽으로 자마 달려있는 것 같아요. 산반 아주 좋습니다. 변도 좋고요. 산반 무늬 아주 좋고요. 6번에 산반 7만원입니다. 한쪽이고요. 자마가 양쪽으로 다 달려있네요. 7번에는 서반 중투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서반 중투고요. 중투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전면으로 서산반처럼 같기도 하고 서반 중투라고, 지금 현재 서반 중투로, 네, 전면으로 서산반처럼 무늬가 잘 들어있습니다. 서산반 중투식으로. 뿌리도 아주 건강한 편이고요. 한쪽에 신화 한 대인데 뿌리 지금 현재 보이는 뿌리만 해도 8가닥입니다. 뿌리는 최상이고요. 이거는 진짜 종자가 특이해서 키워볼 만합니다. 저렴하기도 하고요.
서반 중투 7번에 6만원이고요. 8번에는 서, 변이 아주 예쁜 서입니다. 짤막한 변에 후육질입니다. 이렇게 육질이 단단한 황서고요. 두 촉에 5만원입니다. 9번에는 홍송입니다. 홍화 소심 홍송 두 촉에 자마단, 신화 두 촉에 신화 한 대 달려 있고요. 벌브 한 대 달려 있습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뿌리가 10가닥 가까이 되는 것 같고요. 9번에 홍송 화형과 색감 아주 좋은 저기 홍화소심이죠. 12만원입니다. 10번에는 돈암소입니다. 돈암소 아주 뿌리도 건강하고요. 뿌리 진짜 나무랄 데 없습니다. 또 신화가 또 달려있네요. 세 촉에 신화, 왕신화가 또 달려 있습니다. 아주 예쁜 돈암소, 산반소심 돈암소죠. 돈암소 세 촉에 신화 한 대 달려 있고요. 돈암소 10번에 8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1, 2번 정말 좋습니다. 종자, 우수 종자목이고요. 오늘은 또 산반소심, 어제도 산반소심 올렸고요. 어제 올렸던 홍송 가격 인하했고요. 오늘 또 다른 멋진 종자 또 올려봤습니다. 우리 산채이야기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내일 또 아침 10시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